자, 오늘 영상은 하칸하고 화란 5성 후기 영상이고요. 제가 한번 써보면서 느꼈던 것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점 5.0짜리 하칸입니다. 지금 23,700까지 키웠는데, 와, 유저 평점 이게 5.0이 쉽지가 않은 건데 다들 만족해하면서 쓰시는 것 같아. 뭐 물론 이제 저도 괜찮았습니다. 자, 성장 상태를 보시면은 일단 장비는 뭐 대충 이렇게 꼈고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원딜이 아닌데도 스탯이 워낙 좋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은 지금 등급업은 풀로 5성을 찍은 상태고, 레벨업은 좀 이게 부족해가지고 다는 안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올릴 필요가 없어. 이미 깰 거 다 깨가지고. 스킬은 흡수 단계 48단계까지 올려가지고 이것도 거의 이제 2밖에 안 남았죠? 두 개만 더 올리면 이제 50단계라서 끝났고요. 이 정도 스펙이고, 스킬 레벨은 뭐 4, 5, 6, 6, 5, 5 이 정도로 해서 제 부하 중에 공을 가장 많이 들인 캐릭이에요. 제가 제일 처음 키웠던 이유가 제가 유나 캐릭터 기계화 보병을 키우고 있는데 이게 원거리 딜러다 보니까 앞에서 맞아줄 애가 좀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게 어썰 때 딱 보는 순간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바로 뽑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하칸이 지금 픽업이라서 5성 만들기가 다른 에픽 영웅에 비해서 월등히 쉬워요. 굉장히 쉬운 상태라서 이렇게 뽑아서 쓰고 있고, 이렇게 방패를 맞게 되면은 투사체는 물론 이제 이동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진짜 든든하게 막아주는 거야. 장판기라던가 이럴 때 맞을 때가 있기는 한데 그런 거 제외하고는 다 막아줘서 되게 좋고요. 자, 스킬도 좀 보자고 하면은 방패부대, 이게 양날의 검인데 방패가 있을 때 전방에서 받는 피해가 30% 감소됩니다. 근데 약점이 후방에서 받는 피해는 또 50% 증가해요. 이 캐릭이 약간 좀 애매한 게 단점이죠. 대형 방패 돌진이라는 게 이게 사성을 찍으면 생기는데 이렇게 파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갑자기 이제 저 캐릭터가 넘어가서 이 할배를 가운데에 놓고 팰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후방 데미지를 받아가지고 피가 엄청 많이 달거든요. 이제 그게 좀 단점이기는 해. 자, 두 번째 스킬은 비티아즈의 수호자. 요거는 이제 비티아즈 팩션 아군들의 방어력을 올려주는 건데 본인은 제외가 됩니다. 이게 좀 아쉽기는 하죠. 본인까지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비티아즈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많지도 않고 딱히 좋은 애를 못 찾아가지고 저는 거의 이거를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이거 좀 아쉬운 특성 같아. 본인까지 됐으면 진짜 좋았을 건데. 그리고 기본 공격 주먹질 뭐 이렇게 쓰는 스킬인데 뭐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냥 직접 둔기 피해를 준다. 그리고 대강하, 이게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스킬 같아요. PVP에 좀 쓰다 보면은 잘 안 맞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하늘에 붕 떠가지고 떨어지는 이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아, 이거 잘 안 맞아요. 데미지는 이게 개수가 900 이렇게 되면서 데미지는 진짜 세긴 하거든요. 잘 안 맞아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좀 아쉬운 점. 방패 찍기, 요거는 나름 좋아요. 요거는 뭐 큰 모션도 없고 방패를 들어가 찍는 건데 이게 스턴이 걸리거든요. 스턴이 나름 좀 쏠쏠한 것 같아. 상대방 스킬 모션 중에 스턴이 걸리면은 그 모션이 캔슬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1초를 기절시켰다 그것도 있는데 상대 스킬 캔슬 시키는 게 진짜 커요. 그래서 이게 전 나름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방패부대 강화, 이 앞에 보시면은 이 방패부대 요거 특성을 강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지금 받는 피해가 30%에서 45%, 이 레벨을 올리게 되면 47%까지 올리게 되는, 든든해지긴 하는 거지. 국밥 스킬. 대형 방패 돌진, 요것도 약간 좋긴 하거든요. 좋아요. 데미지도 되게 좋고 좋은데 뭔가 아쉬워. 이게 하칸의 거의 메인 딜 스킬이라고 보면 되는데 상대가 막 이렇게 뭉쳐 있으면은 다 밀어요. 다 미는데 이게 생각보다 진영 붕괴가 좀 일어나가지고 이 하칸이 갇힐 수가 있다. 제 하칸 같은 경우는 단단해가지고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긴 한데 좀 스펙이 비슷하다고 하면은 후방 공격 들어가면 그냥 바로 녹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아쉽기는 해. 근데 안 쓰자니 또 그렇고.
그리고 체력 훈련, 이게 5성을 찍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최대 체력이 12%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평가는 한 4.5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탱커기 때문에 국밥으로 쓸 수 있고 좀 컨트롤에 미숙하신 분들이 많이 극복이 될 것 같아요. 얘를 쓰게 되면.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 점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불명예 훈장, 이 BTR즈들이 쓰게 되는 이 불명예 훈장이 사실 얘 말고는 딱히 주례가 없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잘 썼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탱커다 보니까 딜이 많이 약합니다. 지금 제가 투자가 제일 많이 돼 있는데 이런 화란보다 딜이 더 안 나와요. 이레아보다 훨씬 안 나오고, 그래서 이게 전투력 차이가 거의 2배 정도 나는데 데미지가 탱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딜센 캐릭이 훨씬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레이드를 한다거나 뭐 이럴 때 딜이 훨씬 중요해. 사실 게임은 이제 익숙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뭐 컨트롤이나 이런 것들은 해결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탱커 캐릭에 과투자할 필요까지는 없다? 약간 이런 생각을 계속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제가 다시 이제 한다고 하면은 좀 딜러 쪽에 더 치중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칸은 분명히 좋은 캐릭이긴 하지만 탱커기 때문에 너무 과한 필요까지는 안 해줘도 된다. 어느 정도 최소한의 투자만 해줘도 충분히 밥값을 하면서 쓸 수 있다. 자, 다음은 화란입니다. 이제 하칸하고 마찬가지로 이번에 픽업이죠. 픽업이라서 5성 찍기가 되게 쉬워서 뽑아서 쓰고 있는데 유저 평점 볼게요. 유저 평점은 4.5점. 확실히 좀 떨어지긴 하네. 이게 이 정도 생긴 역해가 점수가 이 정도다? 그러면 뭔가 성능에 하자가 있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기는 한데 이게 지금 5성을 찍을 수 있어서 좋은 거지 다른 캐릭터 5성을 찍을 수 있다고 하면 저는 다른 걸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좀 애매한 게 지금 포지션을 보시면 중거리 올라운더죠. 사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짧습니다. 스킬 쓰다 보면은 잘 안 맞을 때도 많고 평타도 그렇고, 그리고 올라운더, 말이 올라운더지 이게 또 특화된 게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딜도 애매하고 뭔가 util적인 것도 좀 애매하고 스킬 다시 보겠지만 뭔가 전체적으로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캐릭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분들이 많이 언급한 좀 인게임도 좀 별로지 않나 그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자, 지금 제 성장 수준은 이 정도 되고요. 이것도 이제 원딜의 표시 끼고 있습니다. 그다음 스킬 흡수 단계는 33단계, 하칸에 비해서 좀 딸리죠. 아무래도 하칸 쪽에 많이 몰아주다 보니까 좀 덜 컸어요. 성장 등급은 5성 찍었고요. 자, 요것도 스트라이커 스킬부터 보면은 이제 뱅가드입니다. 뱅가드는 이제 아시죠? 소환이 되면은 일정 시간 동안 같이 싸워주는 애예요. 보시면은 전투 중 소환되어서 25초 동안 같이 싸우게 되고요. 쿨 타임은 40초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등장을 자주 하기는 해요. 근데 뭐 스킬 같은 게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임팩트는 없는 것 같긴 해. 뱅가드가 전체적으로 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좀 아쉽다 뭔가. 그리고 자, 이제 기본 스킬들. 빙하악단, 치명타 피해 20% 증가하고 지속 피해 저항 20%, 오라 피해 저항 20% 감소한다는데 솔직히 체감이 안 돼요. 잘 모르겠어 이거는. 포식자, 정예적 또는 아군이 죽으면 화염 포식자를 소환합니다. 아, 이것도 뭔가 그렇게 막 임팩트는 없었던 것 같아. 그래서 별로 중요하게 생각되지 않았고요. 기본 공격 뭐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날립니다. 투사체가 더럽게 느려가지고 궁극기 와라최군, 이거 두꺼비, 이 알파이자 오메가. 사실상 이 화란은 약간 법사는 아닌 게 딜이 막 그렇게 세지는 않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좋기는 해요. 두꺼비 소환하면은 화란의 최대 체력의 52%만큼 체력을 가지고 있고요. 소환 시 낙하 위치에 520%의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 지속적으로 적에게 불덩어리를 쏘아서 101%의 데미지. 그러니까 누적 데미지로 보면 상당할 것 같기는 해. 그리고 화염을 내뿜어서 또 19.5%의 데미지를 7번 준다고 하네요. 얘가 진짜 좋은 게 체력을 갖고 있어가지고 상대방 필살기나 이런 것들을 많이 맞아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이득 보는 상황이 많이 나와. 그때 되게 기분 좋거든요. 본체 맞으면은 약간 질각도 얘가 맞아가지고 이기고 약간 이런 각이 나와가지고 요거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없었다? 아, 그럼 화란 좀 그렇긴 해. 근데 이건 궁극기니까. 분화비 이런 비슷한 스킬들 많지 않아요? 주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데미지를 주는 스킬인데 7초 동안 유지되면서 적과 접촉 시 최대 3회 52%의 데미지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데미지 개수가 그렇게 큰 건 아니라서 그렇게 크게 좋다 이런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화양연화, 부채에 불꽃을 모아 8번 동안 평타가 2개씩 나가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2개씩 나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크기와 폭발 범위까지 증가가 된다고 하네요. 근데 나름 좋은 것 같기는 한데 뭔가 투사체도 느리고 좀 뭔가 답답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캐릭 자체가. 가라최근, 이거는 이제 최근에 체력이 30% 이하가 되면은 적을 향해서 이동시킨 다음에 폭발시켜서 자폭 데미지를 주는 거죠. 뭔가 근데 좀 아쉽기는 해. 이것도 그냥 한 번이라도 상대방 스킬 맞아주면서 스킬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좀 애매하지 않나. 그리고 태평무, 이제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되게 좋다고 평가를 많이 하던데 솔직히 저는 체감이 잘 안 됐거든요. 10초 동안 자신을 포함한 주변 아군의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을 21% 감소시키고 공격 속도를 21% 증가시킨다 나와 있는데, 아, 이거는 처음부터 써서 그런지 뭔가 체감은 별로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5성을 찍어야 된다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글쎄요, 화란을 굳이 5성을 찍어야 될까? 저는 그런 생각? 다음 픽업을 차라리 기다리면서 더 좋은 캐릭터 나왔을 때 그때 좀 뽑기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제 픽업 뽑기를 많이 모아놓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모르겠어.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평점은 한 3.5점 정도. 만약에 최군이 없었다? 그러면 한 2점 정도. 제 솔직한 마음으로는 화란 뽑은 건 좀 후회하기는 해요. 막 그렇게 막 좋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 차라리 다른 전설 캐릭 쓰는 게 뭔가 좀 임팩트도 있고 재밌는 것 같아. 얘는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런가? 이게 캐릭 너무 느리고 투사체도 느리고 답답해요. 그리고 소환도 두꺼비가 뭐냐, 두꺼비가. 여러모로 좀 마음에 안 드는 캐릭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칸하고 화란 뽑으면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둘 다 그렇게 과투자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게임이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오래 할 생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픽업을 좀 노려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물론 하칸도 굉장히 높은 평점을 주고 든든하게 쓰고 있기는 하지만 이게 태생적으로 탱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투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원래 좀 과금을 좀 많이 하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하는 게 좋고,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저는 하칸을 고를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초반이다 보니까 몸빵들도 다 안 될 거고 확실하게 이제 컨트롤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한테는 이 방벽 자체가 엄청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칸을 더 추천하는 편이고, 화란은 이 일러스트에 속으면 안 된다. 이게 인게임이 심상치가 않다. 이걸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화란은 추천 못할 것 같아요. 다음 픽업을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진짜 찐막으로 제가 그래도 좀 과금을 해가지고 유니크 5성, 뭐 전설 5성이 꽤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좀 궁금했던 캐릭터들이 있다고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에픽 5성은 저도 1회밖에 없어서 다른 건 조금 평가하기 힘들 것 같기는 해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